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두 번째 동영상인데요. 아이엠스타 등에 스티커를 붙여서 제가 옷도 그려놓고 그래서 코디노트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이게 코디노트인데 일반 수첩에다가 아이엠스타 카드도 붙여놓고 하는 식으로 만들기로 했어요. 첫 장에 제가 얘들이 낙서한 게 있어서 이렇게 촘촘히 붙이는데요. 다 디자인 보이시는 거죠? 전 개인적으로 이 오로라 판타지랑 러브퀸 디자인 되게 마음에 들어요.
내가 떴다.
아, 네, 제가 제 동생이 줬고요. 이거는 슬리핑 뷰티 그거. 이건 드리미 크라운. 얘도 드리미 크라운. 그다음에 여기에는 액세서리. 여기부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아직. 다음에 차차 디자인도 그리고 그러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2차로 약간 보너스라고 할까요? 제가 만든 캐릭터 스톤 몇 개만 보여드리고 가도록 할게요. 일단 이거 캐릭터 스톤 만든 거 린네고요. 나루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죄송해요. 아, 그 다음에 이거는 아미. 캐릭터 스톤 또 있어? 거기에? 저 만든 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아미가 1등!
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